무려 200년 전에 출간된 책이 한 권 있습니다. 토마스 베르나 무어 박사가 쓴 예수님의 부활후 40일간의 행적이라는 책입니다. 자, 이 책은 기독교 고전 중에 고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이 처음 출간될 때에 많은 교회와 목회자들이 큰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책 제목 그대로 모두가 예수님이 죽기 전 일주일에 관심을 가질 그때에 이 토마스 무어 박사는 오히려 부활 후부터 승천까지의 이 40일을 정밀하게 기록한 최초의 책입니다. 물론 지금은 이 관련된 책들이 많습니다만 최초의 이 40일을 다룬 책입니다. 지금 출간되는 모든 책들은 바로 토마스 무어에게 다 빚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토마스 무어는 왜 이 책을 썼는가? 두 가지 질문으로부터 이 책은 이 땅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 왜 예수님은 4일도 아니고 보름도 아니고 무려 며칠이요? 40일 동안 긴 시간이 필요했을까? 이게 이제 궁금한 거예요. 왜 40일이 필요했을까? 둘째, 그렇다면 이 40일 동안 예수님은 도대체 뭘 했는가? What to do? 뭘 했느냐는 거예요. 도대체 이 기간 동안에 길고 긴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가? 그리고 촘촘하게 이 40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예수님의 40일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 제 좀 상상력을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저한테 기회를 주십시오. 만약 제가 예수님이라면 상상해 보자고요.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40일이 주어졌다면 뭘 하시겠습니까? 만약 제가 예수님이라면 저는 40일을 이렇게 사용할 것입니다. 첫째, 한 40일 중 3일은 저는 가능한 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여있는 곳을 갈 것입니다. 광장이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으로 가서 저는 이것을 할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억울하게 죽었는지 말이죠. 제 변호하는 시간에, 그렇죠? 너희들이 나를 얼마나 억울하게 죽인지 아냐 하고 저를 변호하는 일에 저는 한 3일쯤 사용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외치는 순간에 황제 가이사가 듣고 있다면 훨씬 극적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부활후 40일 중 단 하루도 자기 변호를 위해 쓰시지를 않으셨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에게 자기 변호보다 더 시급한 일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둘째, 제가 예수님이라면 저는요, 한 3일이나 한 일주일은 저를 핍박했던 자들을 샅샅이 찾아다닐 겁니다. 여러분 재밌잖아요? 저를 보고 그 종교 지도자들이 당혹스러운 표정을 보고 싶어요. 빌라도가 어쩔 줄 몰라하는 그 모습 말이죠. 그리고 제가 꼭 찾아갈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미 죽었는데도 창 찔른 그 병사인데 꼭 찾아갈 거예요. 죽었는데 그 또 창을 찌를 이유가 뭐 있냐고. 나 그 병사 그 얼굴을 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40일 단 하루도 원수를 찾아가는 일에 쓰시지 않습니다. 아니, 도대체 예수님에게 뭐가 그렇게 시급한 일이 있었길래 원수 찾아가는 일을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셋째, 제가 예수님이라면 이거 제자들이 다 도망쳤잖아요. 그럼 다시 내 조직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 지금 듣고 계신 거 맞죠? 네. 내 조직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 이 도망친 12 제자들을 대신할 제자들을 찾는 일에 제가 이건 한 10일 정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마음을 독하게 먹었어요. 이거 어설프게 어부들 데리고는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민중들을 움직이는 영향력이 있는 유력한 자들을 저는 뽑을 생각이에요. 훨씬 더 하나님 나라는 빠르게 확산되지 않을까요? 그들 철학자들, 지식층들, 그 뒤에는 각각 제자들이 있을 거니까 그들을 만나서 제자를 삼는다면 훨씬 더 영향력 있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단 하루도 유력한 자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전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뭐가 그렇게 급한 일이 있었길래 제자 선발하는 일보다 더 급한 일이 뭐가 있었을까? 성도 여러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수님 부활 후 이 40일 동안 진짜 하신 일이 뭘까요? 이게 바로 이 토마스 무어 박사의 책이에요. 토마스 무어 박사는 딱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래요? 한 영혼을 찾아서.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제 생각 같으면은 대중을 찾아가면 좋을 텐데, 운동장에 큰 군중을 찾아가면 좋을 텐데, 예수님은 단 한 영혼을 찾아서. 그런데 이것도 중요해요. 제일 처음 누구를 만나느냐. 여러분, 어느 나라 국가가 원수가 와서 어느 기업을 가느냐에 따라 그날 그 기업 주식이 왔다 갔다 한다며요?
자, 한 대통령도 어느 나라 갔을 때 어느 기업을 가느냐, 누구를 최초로 만나냐가 중요하다. 예수님은 그럼 부활 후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이 누구였을까? 자, 마가복음 16장 9절은 예수님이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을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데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누구요? 우리 지금 잘못 읽은 거 아니죠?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누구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성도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예수님이 만난 사람은 그 당시에는 사회적으로 무시당하는 여성이었습니다. 그 여성 중에도 귀신 들렸던, 당시 기록을 보면 한번 귀신 들리면 회복돼도 편견이 있어요. 저 귀신 들렸던 사람, 에이 저 귀신 들렸던 사람. 사회가 다시 찬스를 안 줘요. 저 귀신 들렸던 사람. 그러니까 그 당시 고대 사회 여성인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이 귀신 들렸다는 사회적 편견, 정신적 편견, 철저히 무시당하는 여인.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은 누구였냐? 귀신 들렸던 사람. 여성이에요. 그러나 이 여성은 누구죠? 끝까지 주님을 따랐던 그 여성. 얼마나 무시를 당했는가 하면 막달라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너무 기뻐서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그때 여러분, 제자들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11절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합니다. 다 같이 시작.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저기서 말하는 허탄한 듯이 헬라어가요, 헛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가 대화할 때 에이 헛소리 하지 마, 이거 굉장히 모멸적인 얘기예요. 여러분 그런 표현 안 쓰시겠지만 장난으로도 쓰시면 안 돼요. 상대방이 어떤 의견을 낼 때에 아, 그럴 수도 있겠네 해야지 헛소리 하지 마, 안 돼. 여러분 지금 이게 지금 성경에 들어있다니까요. 제자들이 그렇구나, 예수님 살아나셨어, 진짜야? 이게 아니라 헛소리 하지 마. 그리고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제일 먼저 만난 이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눈은, 예수님의 시선은, 예수님의 마음은 한 사람의 지위에 가 있지 않습니다. 잊지 마세요. 그 사람의 학벌에도 주님의 눈은 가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그분이 얼마나 많은 소유를 갖고 있냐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 워낙 요 문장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이 식상하다는 사실을 제가 알고 있어요. 식상하다는 사실을. 근데 제가 오늘 또 하는 이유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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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교를 해도요, 우리 교인들 가운데, 우리 청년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목사님, 나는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나이도 들었고요, 헌금도 많이 못하고요, 저는 쓸모없는 사람입니다. 계속 그렇게 말씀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그 생각을 고쳐먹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요, 예수님 앞에 소중한 사람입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여러분이 좋은 평가를 못 받는다고 예수님도 그렇게 보신다고 생각하세요? 장세가 안 된다고 해서, 내가 노후 준비를 못했다고 해서, 집 한 채 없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을 좀 이상해 본다고, 그 보는 사람이 이상한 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이상하게 봐요. 사실은 우리가 인생 살 누가 나를 제일 괴롭히는지 압니까? 내가 나를 제일 괴롭힙니다. 진짜 제일 괴롭히는 자는 나예요. 나까짓 게? 나 같은 사람이? 내가? 만약에 여러분 논리라면요, 그게 사실이라면 예수님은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눈길도 안 줬을 거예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상징적인 예수님은 왜 막달라 마리아를 원픽, 제일 먼저 택하셨을까요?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 오는 모든 성도들이요, 앞으로 모든 교회의 목회자들이요, 모든 교회들이요, 너희들도 이렇게 살거라 이것입니다. 이 교회든 목회자든 약한 자를 무시하지 말고, 무능한 자를 무시하지 말고, 내가 상징적으로 귀신 들렸던 여성을 가장 먼저 만나줬듯이 교회는 그런 곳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혹시 제가 나이가 들고 부자를 좀 높이고 돈 많은 성도를 제가 좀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거든 저를 쫓아내버리시기 바랍니다. 저는 은퇴할 때가 된 거예요. 아니, 은퇴가 아니라 목회를 그만둘 때가 된 거예요. 그러나 조짐이 보일 때 기회를 줘야지 바로 쫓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아, 요 목사님 요거 좀 하자가 있다, 이렇게 해야지 바로 그냥. 왜냐하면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자꾸 나이가 들면서 근사해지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지위로, 명예로, 집의 평수로 사람을 평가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 시절 기억나요? 초등학교 때 그거 왜 했는지 몰라. 집에 칼라 TV가 있냐 없냐, 흑백이 있냐, 집이 몇 평이 있냐, 그거 왜 조사했는지 몰라. 정말 엉터리 시절을 보냈어요. 그거 조사해서 애들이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이해는 돼요. 부자 애들을 좀 분별하려고 그랬을까? 이건 또 너무 선생님들을 폄하하는 거니까 이건 사실이 아닌 건 말하면 안 되지만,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이 한 여성, 이 막달레나를 찾아가서 뭐 하는지 아세요? 너 두려워하지 마. 그리고 그에게 믿음을 주고 이들을 참 제자로 키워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생각해요. 아하, 만약에 예수님이 빨리 속도, 이 성도를 늘리기 위해서 속도를 중요시했다면 대중 집회가 맞는 거예요. 막 많이 모여라 그래서. 그러나 여러분, 제자는 대중 집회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제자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야 키워지는 거예요. 우리 목회자들의 실수가 뭐냐면 그냥 제자가 뚝딱 나오는 줄 알아요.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왜 한 사람을 찾아간지 아세요? 제자는 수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성품이 아니에요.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찾아가고 만나고 말씀을 주고 살려줄 때에 사람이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 영혼을 찾아가시고, 그리고 상징적으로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가장 연약한 여인부터 시작하신 주님을 이 아침에 찬송합니다. 프레드릭 밀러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참 이분이 정말 중요한 분인데 우리 한국 교회는 잘 안 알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에게 묻혀진 인물이에요. 이 프레드릭 밀러 선교사님은 한국 이름으로 민노아 선교사님이라고 한국 이름이 붙여 있는데, 이분이 북장로교 출신으로 1892년 11월 15일 한국에 입국하여 사역을 출발합니다. 첫 번째 선택한 사역은 언더우드 선교사가 세운 고아원을 맡아서 선교를 시작합니다. 근데 말이죠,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정말 상상도 못할, 해석도 안 된 일이 종종 벌어집니다. 첫째, 입국한 지 5년 만인가 6년 만인 1898년 장남 프레드가 태어난 지 8개월 만에 사망합니다. 단 8개월 만에 아이가 사망합니다. 둘째, 몇 해 지나서 차남이 태어났는데 프랭크도 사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지금 이게 해석이 돼요. 근데 여러분, 풍토병 때문에. 그리고 1년 뒤에 사랑하는 아내 안나가 복막염으로, 지금 복막염은 지금 다 고칠 수, 그 당시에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사망합니다. 저 묘는 여기서 가까운 양화진에 세워져 있는 두 아들의 묘비입니다.
가정은 가정대로 엉망진창이 되는데 이 고아원 사역도 쉽지 않은 거예요. 이처럼 부모들이 막 죽어가니까 고아들은 늘어나는데 국가에서는 이 고아들을 도울 힘이 없는 거예요. 모금을 받아가지고는 이 고아들을 책임질 수 없는 어떤 날 1905년 민노아 선교사, 프레드릭 밀러 선교사가 절규합니다. 이렇게 절규합니다. 주님, 도대체 이 조선의 고아들은, 이 조선의 칠흑 같은 가난은 언제 해결됩니까? 도대체 이 조선의 이들을 누가 돕습니까? 하고 이 밀러 선교사님 눈물로 기도할 때에 보세요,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그 막달라 마리아를 찾아온 것처럼 주님이 그 영혼에 찾아오셔서 그런 음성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이 조선의 가난한 자, 천한 자, 병든 자, 슬픈 자들의 친구다, 이렇게 말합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조선의 고아들은 누가 돌봅니까? 이 연약한 자들은 누가 돌봅니까? 하고 절규하면서 여기서 이제 회복이 안 되면 프레드릭 밀러도 떠나는 거예요. 근데 그날 주님의 그 절규 앞에 말씀하시는 게, 난 조선의 가난한 자, 천한 자, 병든 자, 슬픈 자의 뭐라고요? 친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프레드릭이 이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자리에서 글을 씁니다. 시를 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부르는 96장 찬송이에요. 이 96장 찬송이 바로 프레드릭 밀러 선교사님이 주의 음성을 받고 이 조선 땅을 향한 주님은 이런 분이야 하고 쓰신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뭐가 되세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여러분, 이 주님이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통을 겪고 있는 여러분의 주님이십니다. 천한 자, 병든 자, 사망 가운데 있는 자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이 시가 커피 한 잔 마시다가 시 한번 써볼까? 그게 아니에요. 절망과 낙심 중에 그 찾아오신 주님. 여러분, 오늘 2부 예배 시간에 이 설교 들으려고 여러분 저 만나러 오신 거 아닙니다. 저를 통해 이 천한 자의 소망 되시고 우리의 희망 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예배 시간이 그런 시간이에요. 예배는 그런 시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프레드릭 밀러가 그 땅에, 조선 땅에 다시 남은 이유가 뭐예요? 막달레나 마리아와 똑같은 거예요.
야, 주님은 이 가장 낮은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구나. 여러분, 거기서 이 민노아 선교사님이 용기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 고아원 사역을 잘 마무리하고 어디로 가냐면 청주로 갑니다. 제가 한번 시간 되면 이걸 한번 소개하고 싶고 청주 한번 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거기 또 우리 김엘리 성 권사님 계시니까 얼굴도 볼 겸 한번 가야 되겠는데, 청주에 세상에 이 밀러 선교사님이 학교를 세우고 여성들을 위한 쉼터를 세우고 놀라운 일을 했는데 그 화려한 건물을 보시면 안 돼요. 우리는 96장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 모든 건물이 지어질 수 있던 것은 예수님은 누구신가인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도 이 예배 시간에 뭐 나 같은 사람은 보기를 하겠어? 나 같은 사람의 관심 있게 천만에 그렇잖아요. 이 귀신 들렸던 한 사람을 찾아오셔서 너는 소중하다, 너는 귀한 사람이다 말씀하시는 이 주님이 오늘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부활후 하신 일은요, 똑같아요. 이것도 역시 사람을 만나는 일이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만날 때 누구를 만나셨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큰 위로가 되길 바라요. 배신했던 제자들을 만나러 오십니다. 근데 이거는 논리적으로는 타당해요. 배신한 제자들 한 번은 만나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이럴 거예요. 도마, 너 언젠가 그랬지 않았냐? 죽을지언정 함께 간다며. 너 그랬잖아. 베드로도 마찬가지. 너 부인하지 않는다며. 그죠? 한 번은 좀 저 같으면 따질 것 같은데 주님은 그런 게 없어요. 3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 하실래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혼나야 될 때 이렇게 나오면 진짜 무섭습니다. 네? 혼나야 될 때 진짜 무섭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신발 주머니 잊어버리는 선수였습니다. 사주면 잊어버리고 사주면 잊어버리고. 근데 한 번은 우리 아버지가 안 혼내고 밥 먹었냐 그러더라고요. 더 무서워. 그냥 혼나는 게 낫지. 이거 혼나야 되는데. 근데 밥 먹었냐 그러시더라고요. 뭐 이제 우리는 우리가 각자 밥을 차려, 어머니 안 계시 각자 차려 먹어야 되니까 밥 먹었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랬어요. 제일 무섭게 혼난 날이라고. 여러분, 혼나야 될 때 사랑에 쪄버리면 진짜 무섭습니다. 자녀 여러분, 혼나야 될 때 사랑해 주는 거를 진짜 무섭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게 혼낼 게 없어서 혼난 게 아니에요. 진짜 엄중한 사랑은 많은 내용이 거기 들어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전부 다 주님 면목이 없는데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 여러분 제자들도 아, 주님 죄송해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주님 그래야 되는데 오늘 보세요. 37절 보면 이게 뭔가 손바닥에 좀 맞아야죠. 제자들 반응 좀 보세요. 그 보는 것을 뭐로 생각하는지라? 아니 좀 예수님이 이렇게 좀 멋있게 나타나면 뭐 이렇게 좀 뭐 옷이라도 잡든지 쫙 하고 부복을 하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귀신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한 걸음 더 나가 보면 예수님이 40절에 너무 이 반응이 황당하니까 손과 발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41절 보세요. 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반응입니다. 다 같이 시작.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걸 보면서 믿음이 꼭 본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진짜 믿음은 선물이구나. 자, 보세요. 보고도 믿음이 발생해요, 안 발생해요? 안 발생. 믿지 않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토마스 무어 박사, 제가 앞에 소개했던 그 책에서 요 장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 아주 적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40일 동안 제자들 앞에 나타났다 사라지셨다 반복하며 몇 번이나? 11번이나 만나주셨다. 그 다음이 중요해요. 이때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보일 때는 믿는 듯하지만 사라질 땐 또다시 흔들리고 넘어지길 뭐 했다고요? 반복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왜 제가 이 문장을 오늘 가지고 왔느냐? 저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저게 우리들의 모습. 아무리 목사고 장로고 권사래도요, 예배드리고 성경을 읽고 속으로 할 때는 세상을 막 집어삼킬 듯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다시 월요일이 시작되고 내 장사하는 장소로, 내 삶으로, 내 문제 속으로 들어가면요, 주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또 의심하는 자가 돼요. 또 불신하는 자가 돼요. 또 흔들려요. 왔다 갔다. 이게 여러분 우리들 아닙니까? 이게 우리들이에요. 저는 여기서 답을 찾았습니다. 아하, 예수님이 이 땅에 40일 동안 있었던 이유는 이 제자들을, 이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기 위해 있으셨구나. 이 11번이나, 여러분 11번이나 횟수도요, 이게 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만나도 믿음 생기고 사라지면 흔들리는 이들을 바라보시면서 주님이 11번이나, 이 말은 뭐예요? 너가 제자가 될 때까지 내가 찾아오겠다는 거예요. 너가 회복될 때까지 찾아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집도 우리도 고집이 세지만 여러분 주님의 고집은 못 당해냅니다. 못 당해냅니다.
이게 우리에게 위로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저에게는 큰 위로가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마 제가 좋은 목사가 될 때까지 주님은 저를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이게 저에게 큰 소망이에요. 여러분, 우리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들, 우리의 모습이 불완전합니다. 때로는 야, 저게 목사가 맞나? 저게 장로가 맞나? 권사가 맞나? 안수집사가 맞나? 자, 우리가 요꼴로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날마다 찾아오시는 주님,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제자로 만드시는, 한 영혼을 향하여 늘 찾아오시는 주님 때문에 우리가 또 그 믿음의 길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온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걸어갈 줄로 믿습니다. 제가 깨닫는 게 있어요. 아하, 제자는 쉽게 만들어지는 게 결코 아니에요. 주님도 이렇게 40일 동안 전력을 하셨구나. 그 우리들도 여러분, 아이고 나는 내가 예배 생활하고 예수 믿은 지 이렇게 오래됐는데 내 믿음이 왜 이러나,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오랫동안 주님과 동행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이 부활후 40일 동안 하신 일은 뭐예요? 한 영혼을 찾아가셔서 그 영혼이 흔들리고 무너지고 자빠질 때마다 나타나셔서 믿음을 세워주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위로하시고 또 세우시는, 그래서 결국은 이 훗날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교회의 기둥이 되고 선교사가 되고, 할렐루야, 마침내 순교자들이 되고. 자, 저게 자기들의 힘이에요? 천만에. 그들의 힘은 도망친 일밖에, 배신하는 일밖에 못해요. 그러나 주님이 그들을 세우시고 그 영혼을 단단하게 만드실 때에 저렇게 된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교회 담임 목사님, 저도 주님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때에 주님 기뻐하시는 목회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여간 지겹게 찾아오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사라졌다 생겼다 반복되는 우리 자신을 보면 우리는 신앙의 원리를 생각해야 됩니다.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하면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목사여도 내가 장로여도 내 안에 예수가 충만하지 않으면 오늘 쟤들처럼 또 넘어지는 거예요. 훅훅 넘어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왕도가 없어요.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의 이 신앙의 원리처럼 매일매일 하루하루 주님으로 충만해져서 그저 교회의 명부에 올린 성도가 아니라 제자로 주님 나실 때 다 모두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